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행복 파트너 두쌤입니다. 정말 서로 간에 틀릴 것 같아서 풀어주고 있고 틀릴 것 같으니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나는 원래 100점인데 이 정도 되는 문제는 정말 발꼬락으로 푼다라는 입장에서 보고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쵸? 자, 이 문제 역시 마찬가지야. 이런 3단계 텀을 주지 않아도 무조건 쓱쓱싹싹 풀어서 30초 안에 끝내야 된다, 얘들아. 그지? ABP 넓이의 최소값이기 때문에 얘는 고정이 돼 있어. 그지? 얘는 고정이 돼 있다. 여기 길이 구해놓을까? 그럼 여기 2, 마이너스 2고 얘는 4, 2니까 여기 길이부터 일단 구해놓자. 밑변 역할을 할 거니까. 자, 빼면은 4. 그 다음에 빼면은 4, 4, 16. 이래서 20이니까 루트 20이니까 2는 4, 2 루트 5가 되겠습니다. 자, 밑변이 2 루트 5야. 여기서 여기까지 수직거리가 필요한데 이거 어떻게 잡어? 그치? 여기가 얘랑 평행할 때가 그 거리가 최소가 되죠? 평행할 때. 평행하다는 건 기울기가 같은 거네. 그죠? 기울기가 같은 거야. 자, 그러면 1단계 풉니다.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자. 그러니까 이 스토리대로 하든 쭉쭉 풀든 무조건 풀어야 된다고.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자. 그러면 4,2, 2, 마이너스니까 자, 2분의 4 그다음에 2고 2x 플러스 b가 y다. 하나무거나 넣으면 2일 때 마이너스니까 b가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이 y는 2x 마이너스 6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자, 이랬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의 최소가 되려면 얘도 기울기가 얼마일 때? 2일 때를 찾아야 되는 거겠지? 미분합니다. 2x가 언제 2 되니? x가 1일 때 2가 됩니다. 이 점 좌표가 나와버리죠? 1, 들어가니까 1. 그렇죠. 그럼 높이 어떻게 했다? 그렇지. 1,2라고 뭐와의 거리? 얘와의 거리죠? 자, 얘 이쁘게 씁니다. 2x-y-6은 0. 자, 점 직선 간의 거리 쓰면은 루트 2는 4, 5분의 들어가 1, 마이너스 5, 5가 되네요. 약분하면 루트 5. 자, 최소 넓이 구하래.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는 루트 5가 되는 거지, 그지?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혹시 생각 안 난다 이런 얘기하면 정말 안 되는 거야. 자, 한마디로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 2루트 5였고 여기서 여기까지 점직선을 구하니까 루트 5였다. 넓이 구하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 2 루트 5 높이 루트 5 이렇게 해서 꺼지고 5. 최소값은 5가 되겠다. 다시 얘기하지만 얘와 얘 최소거리 어떻게 한다고? 얘랑 평행한 거를 하는 그 점에서 여기까지의 거리로 따진다. 자, 평행한 거에서 그 거리까지 따진다. 이런 거 절대 실수하면 안 되겠죠? 화이팅!